개삘이다.
시벌 질풍참 쿨이 왜 이래 이거.
벌써 썼어. 어, 생각해보니까 여기 있으면 못 오잖아.
올수 있어.
어, 올 수 있어요. 다 올라갈 수 있어. 메이는 어디든지 갈 수 있어. 못 간다고 착각하, 생각하면 큰 오산.
아까 제가 올라가서 홀리 때려잡았는데 <laughs> 메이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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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어, 잠깐만, 어, 잠깐만, 어, 어, 잠깐만, 어, 어, 진짜 깜짝 놀랐네. 어, 잠깐만, 어, 어, <laughs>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 와,
어, 깜짝 놀랐네. 나 쿠폰 시간 오 분 남았다길래 깜짝 놀랐네.
어, 뭐야?
와,
나 방금 누가 때렸.
오씨.
와, 아, 지, 진짜 이거 소름 돋았다 나 방금. 와,
어디 갔을까?
여기 있지.
와.
<laughs> 능력. 능력 보소요.
지려버렸다.
아까 자요.
오.
아,
어? 어? 어?
어, 과연.
어?
아.
오, 이걸 튕기기로?
호호, 이걸 내가 이걸 이걸
이걸 튕기기를?
어, 죽어.
네, 이걸 네.
아.
그니까 빨간
아니야, 일어나자. 아, 자, 누워있으면은 바닥에 붙어있으니까.
아니 셋 다 이거 숨바꼭질이야. 셋 다? 뭐 하는 거야? 어?
오, 어떻게 알고?
<laughs>
어떻게 알고? 아니.
발소리 들렸어. 발소리 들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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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어,
아, 아, 점프 할 거야.
야, 잠깐, 이거.
어, 빨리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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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아, 야호, 야호,
야, 너 있, 아나 어디 있어? 아나 저기 있다.
이분이 개멀어.
유후,
야, 아나 이석 있다. 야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
유후. 거기 가는 개구리. 헐, 개구리 어디 가나?
그 와중에 생체 수류탄 존나 잘 피하네.
아,
생체 개재미. 우후. 오, 오!
아, 안 돌아가.
잠깐, 잠깐, 잠깐.
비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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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트.
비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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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빨리 뛰어.
아, 잠깐, 나 이거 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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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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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내면 되잖아. 아, 아, 저,
잠깐만.
나이스, 좋아.
아. 자, 육 초, 육 초, 육 초.
어, 예.
<laughs> 그렇지.
진짜 씨발,
초월이 육 초야.
예.
<laughs>
씨발, 초월, 씨발.
예.
초월, 씨발.
어떡해.
이겼다.
우리.
와, 계산이, 계산, 계산 지렸다.
초월, 씨발. 저거, 저거 못 잡잖아.
아니, 여기 개구리가 두 마리나 있네. 개구리가 두 마리나, 두 마리나, 두 마리나 있네.
어, 메, 잠깐 메이셨어?
우후, 우, 우후.
오케이.
아니면
어, 근데 루시우 시체 언제 언제 떨어져? 아, 떨어졌네.
누가 누가 되게 현란하게 움직이는데?
어? <laughs> 이거 보세요. 니들도 이렇게 될 거예요.
어머나.
니들도 이렇게 될 거예요.
일로 오지 마! <laughs> 일로 오지 마! 잠깐만.
야, 야, 너 왜 그런?
잠깐만. 아, 나 지금 손에 뭐 들고 있단 말이야.
너 왜? 아, 진짜?
응?
몰랐어.
어.
응? 응? 응?
뭔가 영혼이 하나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계속?
그러니까.
더 나을걸?
우후.
어, 방어구 튀는 거 봐.
우후.
인터셉트 한 거 봤어. 어디 갔냐?
<laughs> 몰라, 방어구 어디로 날았어.
우후. 오, 무빙 쩔어, 무빙 쩔어. 오, 무빙 개쩔어. 무빙 개쩔어. 무빙 개쩔어. 오, 무빙 개쩔어. 죽지 않아. <laughs> 용광로, 용광로, 용광로. 그렇지. 죽지 않아, 죽지 않아, 죽지 않아.
야,
울었다, 울었다.
아, 죽지 않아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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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예. 어, 예.
없다, 왜?
존나 잘 도망갔다.
하는 거요.
어, 내 궁기기 어디가? 내 궁기 저기 있어.
어디 있어?
저기. 헐.
나 겐지 어디인지 못 찾겠어?
우리 집, 어, 우리 집이요, 우리 집이요, 우리 집이요,
이제 궁 날려봐요. 하늘로 날려봐, 궁.
아, 네, 봤어요.
우리 집이요.
어?
어, 뭐야?
뭐야?
<laughs>
뭐야? 뭐야?
오.
뭐야?
아, 존나 웃겼다. <laughs>
어.
뭘, 뭘, 뭐 했어요?
아니, 하늘에 쐈는데 맞추셨어.
이거 봐봐, 이거.
오.
와, 명사수.
아, 존나 웃겼다.
쳤다. 봐봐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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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이거 봐봐.
아, 존나 어이없게 뒤졌네.
<laughs>
이승용 기모질 했어? 기다려봐. 왜 안 나와? 여기 겐지 있지? 그래서?
아, 존나 웃겼다.
이발 내 머리.
아, 오졌다. 와.